차에서 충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차량용 무선 충전기에 올려두게 되면 자동으로 충전되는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하지만 이 무선 충전기 사용은 편하지만 충전 속도가 느려서 답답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특히나 여름철에는 차량 온도가 매우 높아져서 스마트폰이 금방 뜨거워지면서 충전 속도가 자동으로 줄어들게 돼요. 하지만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전혀 다릅니다. 이 제품은 주파집의 Qi2 규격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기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무선 충전기가 아니라 바로 펠티어 냉각 기술이 들어간 차량용 충전기예요. Qi2 규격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무선 충전으로 십 와트 충전이 가능하고요. 고속 충전이 빠르게 진행된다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죠. 바로 발열 문제입니다. 무선 충전 같은 경우에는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열이 가하게 되면 점점 무선 충전 속도는 떨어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아무리 고속 충전기라고 하더라도 충전 속도가 점점 느려지거나 아니면 일정 온도가 넘어서면 아예 충전이 중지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파집의 무선 충전기는 일반 무선 충전기와 다릅니다. 바로 펠티어 냉각 기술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이런 식으로 충전기 뒷부분을 보면 냉각 쿨링 팬이 들어있습니다. 물론 무선 충전기 중에 쿨러가 달린 제품은 많긴 하지만 이 제품은 전면에 펠티어 소재가 들어간 제품이에요. 펠티어 소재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단순히 팬 하나가 달린 그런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보통 무선 충전은 충전 중에 생기는 열 때문에 스마트폰이 뜨거워지면서 점점 충전 속도가 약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펠티어 냉각 기술이 필요한 건데요. 이 주파집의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제품과 다르게 터빈형 쿨링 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펠티어에 소모되는 전력을 막을 수 있고요. 팬 소음은 더욱 조용하게 회전합니다. 충전이 시작된 것 동시에 냉각팬이 작동을 하면서 펠티어 소재를 빠르게 냉각시켜줍니다. 그렇게 되면 스마트폰에 바로 부착되어 있는 무선 충전 코일이 뜨거워지지 않게 쿨링해주는 역할을 하죠. 기존 맥세이프 인증 규격만 십 와트 충전이 가능했지만 이 제품은 Qi2 규격을 지원하기 때문에 아이폰을 무선 충전할 때 십 와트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먼저 제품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비교를 위해서 다른 무선 충전기도 하나 가져왔는데요. 우선은 크기부터 차이나죠. 다른 무선 충전기와 비교해서 굉장히 작은 형태입니다. 무선 충전 단자 부분만 부착하여 충전할 수 있도록 굉장히 작은 크기이고요. 측면에서 비교했을 때에는 주파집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 코일과 거의 밀착할 수 있는 구조로 굉장히 슬림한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런 호환 마운트도 굉장히 신경 쓴 모습인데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곳과 그리고 송풍기에 연결할 수 있는 길이 또한 조절할 수가 있고요. 저는 현재 테슬라 송풍기에다 연결했지만 여러분이 운행하시는 차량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 마운트 또한 고를 수가 있어요. 실제로 한번 충전을 해볼 건데요. 현재 주파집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칠 도, 그리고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에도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 되네요. 현재 충전을 하지 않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팬이 작동하지 않아서 쿨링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현재 동일한 충전량을 보유하고 있는 아이폰을 동시에 한번 충전해 볼게요. 현재 두 아이폰 모두 다 배터리는 오십 퍼센트로 같은 상황입니다. 이 상태에서 동시에 한번 충전을 해볼게요. 지금 동시에 충전을 시작했습니다. 주파집에 연결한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육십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되었습니다. 반면 동일하게 충전을 시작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십팔 퍼센트까지 충전되었네요. 어, Qi two 규격의 펠티어 소재로 동일한 무선 충전기이지만 주파집 충전기가 좀 더 빠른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주파집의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는 현재 온도가 이십팔 도, 타사 제품의 Qi two 규격의 무선 충전기입니다. 무선 충전기 온도가 삼십이 도 정도 되네요. 대략 한 사 도 정도 차이가 있네요. 주파집 제품이 좀 더 쿨링이 잘 되는 모습이에요. 자, 이번에는 아예 배터리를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한번 충전해 볼게요. 역시나 동일하게 배터리 양은 현재 삼십 퍼센트로 맞춘 상황이고요. 총 배터리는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거고, 충전이 완료된 후에는 어떤 제품이 더 빨리 충전이 되는지, 쿨링 성능이 좋은지 온도까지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동시에 충전한 상황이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완료가 됐고요. 주파집 충전기 연결된 아이폰은 현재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반면에 타사 제품에 연결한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까지 충전이 완료되었네요. 동일한 용량으로 동일한 배터리 상태에서 충전했지만 주파집에 연결한 무선 충전기 아이폰이 더 빨리 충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온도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먼저 주파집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도 정도 나타나고 있네요. 그리고 실제로 손을 만져봤을 때는 약간 차가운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타사 제품에 연결한 무선 충전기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타사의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온도가 한 삼십삼 도 정도 나타나주고 있네요. 확실히 주파집의 무선 충전기가 좀 더 쿨링 성능이 좋고 충전 속도도 약간 더 빨랐어요. 무선 충전을 하면서 이 정도 쿨링 성능을 보여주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기존 무선 충전기는 발열도 심하고 충전율도 떨어졌지만 주파집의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쿨링 성능도 좋고요. 충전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선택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리고 다양한 편의 기능도 있는데요. 현재 rainbow 엘이디가 표시되고 있는데 이 ambient light를 끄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스마트폰을 붙였다가 떼주시고 다시 붙였다가 떼주시고 다시 붙였다가 떼주시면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가 꺼집니다. 다시 반대로 세 번을 붙였다가 떼면 ambient light가 다시 켜지고요. 차량용 무선 충전기를 사용하시던 분들, 충전 속도가 느리고 답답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아래쪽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 찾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